네, 여기는 충남 공주 소랭이 마을입니다. 소랭이 마을. 소랭이 마을 1층 벽이 그림이 이뻐서 이렇게 소랭이 마을 벽에 봄, 여름, 가을, 겨울을 이렇게 담아 보려고 합니다. 여름을 지나서 높고 높은 가을 하늘, 그리고 바깥을 보세요. 첫눈이 와요. 코가 눈사람의 코가 겨울 왕국의 그 누구처럼 당근입니다. 당근. 다시 반대로 여기는 이제 숙소예요. 실은 숙소. 예, 그래서 봄, 여름, 가을, 겨울이 아주 예쁘게 벽에 그림이 잘 그려져 있네요. 꽃이 활짝 피어나는 봄. 여기는 충남 공주 소랭이 마을입니다.